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할 것이다. 그날 고생은 그날로 충분하다. 우리는 늘 내일을 생각하며 삽니다. 내일의 건강, 내일의 재정, 내일의 관계, 그리고 내일의 불확실함 때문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이 말은 무책임하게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라는 초대입니다. 우리가 걱정한다고 해서 내일의 문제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늘의 기쁨과 평화를 앗아갈 뿐이지요. 하느님은 매일의 은총을 충분히 주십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날마다 만나를 받아 먹은 것처럼 주님은 오늘 필요한 힘을 오늘 주십니다. 따라서 믿음은 내일을 미리 쥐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어진 은총을 감사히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걱정보다 감사가, 두려움보다 신뢰가 앞설 때 우리는 참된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주님, 내일을 미리 걱정하며 오늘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오늘 필요한 은총을 주심을 믿고 오늘을 감사와 신뢰로 살아가게 하소서. 내일은 주님의 손에 맡기며 지금 이 순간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내일이 아니라 오늘 주님을 믿습니다. 아멘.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